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1장 4절에서 9절에 나오는 말씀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말하되 자 성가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게 하셨음이라. 우리는 정말 놀라운 발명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130년 전만 해도 말과 마차를 이용했던 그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대인들은 달나라를 지나서 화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로켓을 발사하고 있는 첨단 과학 시대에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엄청난 크기의 정보 망원경을 정착시킨 인공위성들이 지구 주변을 우주의 신비를 파악하기 위해서 돌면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이 지구는 물론이고 우주의 생성 원리를 과학적으로 분석하기 위해 놀라운 작업들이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마 그 중에 하나가 인간의 몸속에 있는 그 DNA에 대한 연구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현재 괄목할 만한 그 사실은 이 지구가 하나로 뭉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언어는 물론이고 사회복지와 경제와 무역, 온 세상의 사람들의 문화까지도 교류와 정보 교환을 통해서 하나로 뭉쳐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각 나라들로 흩어져 있던 그 세계가 단 하나의 정부와 같은 그 하나의 세계로 합쳐지고 있습니다. 놀라운 과학의 발달, 지구가 합쳐지고 있다는 그 사실은 아마 우리에게 놀라운 그 예언적인 그 안목을 보여준다 생각이 됩니다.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을 반역하면서 바벨탑을 그 쌓는 그 과정에 두드러진 두 가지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그들이 서로 하나가 되어 한 나라로 형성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어떤 것을 발명하여 서로 연합해서 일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은 지구의 안녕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반역하기 위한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그 영역을 침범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이 바벨탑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인간 그 반역의 표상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까 죄를 심판하기 위해서 노아 시대에 홍수로 세상을 물로 멸망시켰습니다. 노아 홍수의 인간들은 하나님께서 다시 물로 멸망시키는 것을 그 심판이 있더라도 다시는 멸망당하지 않기 위하여 그들의 노력과 반역의 정신으로 높은 탑을 쌓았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1장 3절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벨탑을 쌓으면서 벽돌과 벽돌 그 사이에 진흙 대신에 역청을 발랐다고 이야기합니다. 노아 방주를 지을 때에 방주는 나무와 나무 사이에 물이 스며드는 것을 막기 위해서 사용된 그 물질이 바로 역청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사용되었던 그 역청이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기 위한 그 재료로 사용된 것입니다. 방수 효과를 위해서 바벨탑의 그 벽돌 사이마다 역청을 발랐습니다. 그러므로 이 바벨탑의 그 발명, 바벨탑의 그 개발은 하나님 심판에 도전하는 그 인간 반역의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화는 삶의 방식입니다. 근데 성경에 따르면 그 문화의 시작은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인간이 보다 더 편리한 삶을 위해서, 더 안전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데서 시작한 것이 바로 문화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바벨탑의 사건은 그 인간 문화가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한 한 케이스가 바로 바벨탑의 사건입니다. 이 바벨이란 뜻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보면은 그 혼잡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 바벨탑의 이 바벨이라는 그 언어의 뜻은 하나님의 문을 의미합니다. The Gate of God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벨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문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바벨의 그 영적 의미는 하나님과만 속해 있는 그 영역 속으로 인간이 함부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인간들도 하나님께만 속해 있는 그 영역 속으로 침범하는 대단한 현대 바벨탑을 쌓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그 생명유전 또 공학이라고 일컬어집니다. 유전공학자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인간들이 1000년 동안 사는 것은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다. 참 이상한 사실은 노아 홍수 시대에 거의 그 평균 수명이 1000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예사스럽게 흘러보낼 수 있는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명과 인간의 유전자 조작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만 속해 있는 그 영역입니다. 이것은 전혀 죄인의 의지대로 결정할 수 있는 그 영역이 아닙니다. 근데 현대에 와서 유전인자의 연구가 폭발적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고 진행되면서 놀라운 결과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16년 전의 기록에 의하면 미국 버지니아의 이런 불임치료 연구사에서 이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아들과 딸은 선택해서 낳을 수 있다고 그럽니다. 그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천재의 머리카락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그 머리카락 DNA 속에서 지는 그 결정판을 추출해서 언제든지 천재의 아이들을 만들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바벨의 의미 그 자체 속에 문화의 속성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문화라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될 수도 있고 또 하나님께 도전하는 그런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은 문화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반역하는 수단이 될 수 있는 그 문화는 그 문화에 잘못 빠지게 되면 하나님을 버리고 사단에 종속되는 그런 일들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음악을 예로 들면 저희들이 예배 때에 드리는 그 음악, 찬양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음악들입니다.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젊은이들이 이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사단의 노예가 되고 있습니다. 락 음악의 많은 내용들이 사단을 찬양합니다. 삶의 허물을 노래합니다. 퇴폐를 노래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음악 자체는 선도 악도 아닙니다. 그 음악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 나가는 문이 될 수 있고 사탄의 왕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동기로 문화를 활용하느냐, 어떤 동기로 그 문화에 접근하느냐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이 바벨탑 건설의 그 동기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목적으로 건립되었다면 하나님 역사의 기념비로 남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대로 바벨탑은 하나님을 반역하는 그런 동기로 건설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벨탑은 만들어진 바벨의 이 문화는 하나님이 없는 인본주의 문화의 그 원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 바벨 문화의 속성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 시간에 우리의 신앙의 어제와 오늘을 좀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첫째, 이 바벨 문화는 인간의 반역 행위였습니다. 모든 집단 행동에는 꼭 주모자가 있습니다. 데모나 집단 행동이 일어나면 꼭 경찰이 찾는 존재가 누구냐면 주모자입니다. 바벨탑 사건의 주모자는 누구일까요? 그 전장 창세기 10장에 좀 읽어보면은 니므롯이 나오는데 이 성경학자들은 대부분 이 니므롯으로 이게 추정합니다. 이 니므롯의 뜻은 뭐냐면 반역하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창세기 보면 니므롯은 하나님 앞에 특이한 사냥꾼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하나님 앞이라는 말은 사실은 좋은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 니므롯에 사용될 때 이 말씀의 의미를 볼 때는 정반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맞먹을 목적으로 사용된 단어죠. 고대 세계에서 뛰어난 그 사냥꾼은 영웅 대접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가장 인기 있는 제일 중요한 직업이 사냥이었습니다. 오늘날 빌 게이츠 같은 사람들, 장사 잘하는 사람이 세계 스타가 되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사냥을 잘하는 사람이 스타였습니다. 영웅이었습니다. 근데 창세기 10장 8절에 보면은 니므롯은 영웅으로 묘사됩니다. 그 이름이 시사하는 것처럼 좋은 의미에서의 영웅이 아니라 반역의 동기를 가진 그런 영웅적 지도자였습니다. 아마 이런 사람이 있어서 이 바벨탑의 사건이 가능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가 주동에 대해서 바벨탑을 건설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을 반역할 목적으로 바벨탑을 쌓은 것입니다.
만약 니므롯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목적으로 그 탑을 쌓았다면 역사는 완전히 바뀌어졌을 것입니다. 똑같은 문화를 창조하고 똑같은 문화 건설을 해도 그것이 우상의 제단이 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것을 결정합니까? 그것은 바로 동기입니다. 현대 이 고고학자들이 이 바벨탑 자리라고 생각되는 장소를 발굴했는데 엄청난 그 신전탑이 발굴이 됐습니다. 7층의 이 자리의 신전탑인데 그 탑 이름이 지라큐트입니다. 그 신전탑 꼭대기에 우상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없는 그 문화는 우상 숭배라는 것이죠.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반드시 우리는 우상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그 예수도 안 믿고 미신도 안 믿는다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종종 듣기도 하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도 자세히 보면은 꼭 믿는 게 있더라고요. 자기를 믿던지 아니면 꼭 재물을 믿습니다. 아마 그것이 그들의 우상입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반드시 다른 우상을 숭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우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반역하는 행위가 바로 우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뭘까요? 우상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탑은 그 우상 문화의 결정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우상 문화를 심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 우리는 어떠합니까? 현재 우리의 신앙생활은 안전합니까? 둘째, 이 바벨 문화는 철저한 인간 중심이었습니다. 창세기 11장 4절에 보면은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이름을 내자. 바벨탑 건설의 중요한 동기가 무엇입니까? 인간의 이름을 내자는 것이죠. 사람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으로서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떠나면 그 자리에 누가 올라올까요? 하나님이 떠나는 자리에는 인간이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이름을 내자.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은 우리 이름이 알려지는 것을 결코 원치 않으신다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전도서 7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이름이 보배로운 기름보다 낫다. 고가의 물질보다 아름다운 명예를 남기는 것이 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아름다운 이름을 남기는 건 참 좋습니다. 그러나 억지로 매우 부자연스럽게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것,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모릅니다. 오늘날 어떤 사람들은 자기 이름을 너무나 드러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의 그 명함 보면은 한두 줄 써도 되는데 앞뒤가 꽉 차 있어요. 어떤 분은 그 이사장님만 해도 열 몇 개 하시는 이사장님 면담에 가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우리 나라에서 유명한 분인데 곳곳에서 이사장만 10번 하더라고요. 10명 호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자기 이름을 내기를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크리스찬이라고 부르죠. 크리스찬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작은 그리스도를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사는 사람인데 우리의 이름 대신, 그리스도의 이름 대신에 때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드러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신경을 써야 될까요? 내 이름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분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데 제일 신경 써야 합니다. 때가 차면 우리의 이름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높여주십니다. 불행하게도 바벨탑을 쌓던 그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인간 중심의 문화, 인본주의 문화 속에 빠졌습니다. 우리의 이름을 내자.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에 우리 자신이 우리의 자신을 이름을 내고자 할 때에 우리에게 분명히 심판이 올 것입니다. 세 번째, 이 바벨 문화는 인간 연합이었습니다. 창세기 11장 4절에 보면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이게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뭐예요? 죽는다는 말이죠.
함께 모이자, 연합하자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간 인간은 언제나 외로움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이 외로움을 느끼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인간들은 무엇을 합니까? 끊임없이 역사를 통해서 보면은 집단 문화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외로운 사람들을 보면은 어떤 문화를 만들어내요. 근데 하나님이 없는 집단 문화, 하나님을 빠뜨린 그 집단 문화는 언제나 하나님을 반역하는 행위로 나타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높일 목적이 아닌 다른 목적으로 떼거지로 몰리면 꼭 하는 게 무엇일까요? 모여서 음담패설하고 사람을 흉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부패한 인간의 속성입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 윤리학자, 철학자, 신학자 리처드 리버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집단이다. 집단은 윤리적으로 되는 것이 힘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을 설득할 때에 집단으로 해서 설득하면 절대 안 됩니다. 설득이 안 됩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만나면 윤리적으로 될 수가 있어요. 사람 체면 때문에 욕도 못하고 일대일로 만나면 사람들이 상냥해지곤 합니다. 손을 들고 이렇게 삿대질하는 사람도 어떻게 해요? 개인적으로 만나면 상냥해져요. 그런데 집단은 얼굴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집단은 얼굴이 없습니다. 그래서 집단 이기주의처럼 무서운 것이 없습니다. 집단은 그 집단을 붙들 수 있는 강력한 윤리 공통 분모가 없으면 반드시 이기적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집단을 지배하는 윤리가 없을 때에 집단은 무서운 횡포를 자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죄 없는 사람 600만 명을 죽인 그 나치 문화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 집단을 만들면 이런 꼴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바벨탑을 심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벨탑은 무너졌고 사람들은 흩어졌습니다. 언어가 분열되고 민족이 분열되었습니다. 인간 문화는 소외되어 있고 사람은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불가능한 그러한 벽을 쌓고 살아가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심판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즐기셨다고 생각하시면 결코 오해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의 비극을 극복하기 위해서 먼 훗날에 오순절의 드라마를 준비하셨습니다. 이 바벨탑 사건이 사도행전 2장 오순절 성령의 역사로 해결이 됩니다. 성령의 역사로 서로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동일한 기별을 각기 자기 나라의 말로 알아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공동체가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언어도 인종도 민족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이죠. 놀라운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빠져버리면, 성령이 빠져버리면 인간은 모여서 모의하고 흉보고 서로 질투하고 비교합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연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그리스도 안에 그 연합이 오순절의 사건이고, 그런 사건이 우리 대학과 이 나라에, 우리 교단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기독교의 문화는 성령의 힘으로 연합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부조와 선지자 124쪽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노라고 공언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표준을 따르면 그들 안에는 분명히 연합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표준을 따르면 그들 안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됨, 연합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에게 회개할 충분한 기회를 주시고 또한 그들의 외고집을 오래 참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롭고 또 그분의 율법의 권위를 거역하는 그 인생들의 모든 관계를 주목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최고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분의 권력에 도전하는 자에게는 형벌을 내리시는 심판자이십니다. 바벨탑 건설자들의 그 계획은 수치와 패배로 끝났습니다. 그들의 교만의 그 기념비는 어리석음의 기념비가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현대인들은 여전히 자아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배척하는 그 노선을 여전히 따르고 있습니다. 고대 바벨탑의 동일한 정신이 현대 바벨탑을 쌓고 있습니다.
죄의 결과로 주어진 수명의 단축, 질병, 고통을 제거하고 영생을 향하여 도전하는 현대의 바벨탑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인간들이 스스로 생명을 연장시키고 질병으로부터 해방되어 영원히 살 수 있는 가능성을 지금 열어놓았습니다. 인간이 죽고 사는 것은 우리의 영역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 속한 영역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의 심판을 통과한 의인들에게만 주어지는 그 보상이 영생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만 속한 영역입니다. 인간이 결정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현재 경제 무역으로 온 나라가 하나의 나라로 합쳐져 가고 있죠. 빨리 교통하는 문명의 발달, 통신의 발달, 문화의 교류로 인간 세상은 하나의 나라로 합쳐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로 합쳐진 그 인간의 힘, 지혜를 이용해서 하나님의 권위와 심판을 대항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신이 그런 모습을 띠고 있다라면 이기주의의 자아에 도시된 그런 사람들의 연합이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창조의 영역, 하나님의 심판에 도전하는 그 인간들의 연합은 현대 바벨탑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124쪽에 엘렌 화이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시대에도 탑 건설자들이 있다. 무신론자들은 과학의 상상적 추론으로 학설을 만들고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을 배척한다. 그들은 몹시 주제넘고도 하나님의 도덕적 정부를 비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멸시하며 인간의 이성으로 충분하다고 주장한다. 소위 그리스도교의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성경의 가르침에 떠나서 사람의 이론과 재미있는 우화로 신조를 만든다. 그리고 그들은 그 탑이 하늘에 올라가는 길이라고 가르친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의 방식이, 우리의 신앙이 혹시 하늘에 가는 그 길을 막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빠진 철저한 인간 중심적인 그 연합은 하나님께 향한 반역행위입니다. 하나님이 빠지면 그것이 바벨이요, 그게 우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심판할 수밖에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바벨의 그 비극은 극복이 되고 오순절의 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는 하나로 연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올 수밖에 없는 절박한 시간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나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현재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앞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통해서 다시 오시는 그 예수님의 그 재림을 진정으로 사모하는 당당한 우리 재림 신자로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벨 문화에서 나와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오순절의 그 문화가 저희 삼육동에 실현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